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은 요청게임, 눈 공포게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 방이 쪄 죽을 것 같은데 컴퓨터를 끌 수도 없고, 공포게임을 하면 좀 더위가 다 가실까요? 근데 저 표준준 정상. 뭔 소리야? 정상이 아니면 정상 쉬움 뉴비 어려움 악몽. 야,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상을 안 할 수가 없네. 저 원래 이런 거 쉬움 해놓고 대충 하거든요. 어차피 난이도라는 게 보통의 경우에는 뭐 인공지능이 바뀌는 게 아니라 데미지 바뀌고 뭐 이런 거라서. 근데 정상이라고 써놓으니까 보통이 아니라 이거 안 하면 비정상인 것 같잖아. 표준준이 뭐죠? 대저택은 뭐고? 아, 이게 표준, 네. 아, 이게 뭐 번역이 왈도체네. 대저택, 병원, 크라우제, 찰리, 뭐 보스 선택하고 맵 선택하고 요거는 무슨 게임 방식 선택하고 가봅시다. 아, 이거 이 침입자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미 확인했어. 당신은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었어요. 내게 현관 열쇠가 있어요. 뭔 소리야? 누구랑 누가 얘기하는 거야? 혼자서 녹색은 한 사람이 얘기한 거야 지금? 지도를 만들자. 장소가 매우 커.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말하는 것 같은데 색깔 잘 모르겠네요. 계속 하자요. 뭐? 계속 하자요? 유치원생들이 이런 말을 많이 쓰죠? 공포가 싹 가시면서 헛웃음이 나오네요. 찾아할 돈 가방 20. 그냥 외국어로 영어로 할 걸 그랬다. 이게 뭐 완전 번역이 좀. 아이론을 모으고 그것을 사용하여 괴물 위치를 확인하고 피하세요. 요거 있으면은 계속 하자요. 그래, 하자요. 이거 우선 키 세팅을 해야 되는데 키 세팅하다가 맨 처음에 죽을 각이죠? 자, 일단 요거 가상 요거 하면은 맨날 이상하게 움직이던데. 일단 가상키를 하나 등록했고, 이건 뭐지? 일단 아, 이거 이, 아, 요거 요런 식으로 3D구나. 그러면은 이거 클릭으로 드래그하는 거, 아, 이거 클릭으로 드래그하는 키가 있을 텐데 그걸 못 찾겠네요. 이거 손으로 이렇게 해야 돼? 이거 너무 불편한데?
이론을 사용하여 괴물을 찾고 숨기세요. 아이, 불편함 죽어야지 뭐. 키를 찾았습니다. 게임 퀄리티는 되게 멀쩡하네요. 아우, 안 움직여. 이거 키 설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일단 키 설정을 끝냈고요. 아까 뭐, 아이고, 키 설정을 잘못 끝냈고요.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망했네. 왜 안 움직이지? 일단 돈가방을 클릭을 따로 해야 되나요? 그런가 보네. 클릭을 따로 해야 되나 보네. 좀 이거 마우스 이거 고정해 놓으면은 클릭 안 되는데? 신나네? 할 수 없죠. 몸이 좀 고생하죠. 뭐 어차피 핸드폰 게임을 이걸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였어. 이게 뭐야? 아무도 없어? 잘 안 보이네요. 찾았다. 뭔지 몰라도. 이건 뭐지? 무슨 뭐지? 무슨 못 가져가는 것 같고요. 그래서 못이구나. 안 열리고요. 아, 그냥 부딪히면 열리는구나. 괴물을 찾으려는데 괴물을 어떻게 찾는 걸까요? 이렇게 이거 한번 써봤어요. 저거. 뭔 소리야 저게. 힌트를 뭐 대충 주네요. 이상한 과학자들 같은 분들 많이 있고요. 이건 안 열리는 문인가? 가방을 좀 더 찾아. 아, 저기로 나가면 되는 건가 보네. 가방, 돈가방 찾아가지고 나가는, 돈을 들고 튀어라 이런 게임이네요. 공포게임에 왜 돈을 들고 튀어라야? 신발이다. 아이템 수집 좀 하면 안 될까요? 게임 컨셉을 잘 모르겠네. 어이, 깜짝이야. 이게 소리 소문 없이 괴물이 그냥 나타나는군요. 광고가 있구나. 30초짜리? Oh my god. 자, 이것 좀 어떻게 해? 아, 이거나 넘길 수 있구나. 깜짝이야. Exit. 30짜리 광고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새로운 기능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상점으로 가셔서 300원 있으면은 Good boy가 뭐야? 지옥 같은 짐승은 어두운 복도에 있습니다. 생고기를 뇌물을 주거나 먹이를 준비해주세요. 가 뭐야?
찰리. 뭔 소린지 모르겠네. 뭘 사라는 거죠? 어쨌든 저런 목이 날아다닌다고 하니까 하여튼 귀신의 집에 들어가서 돈을 털어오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스토리는 대충 알았고, 키보드는 세팅이 좀 쓰레기 같긴 한데 뭐 대충 해야지 어떻게 해요. 그쵸? 여기 아까 돈가방이 있었는데 돈가방 위치가 달라지는군요. 제가 지금 한가운데밖에 클릭이 안 돼요. 열쇠 가져오고, 아까 돈가방 두 개 있었는데 점프 같은 거 없나? 점프 같은 거 없네요. 근데 시작이 왜 여기지? 뭔가 갇힌 것 같은 분위기인데? 스토리 알 수가 없네. 일단 갑시다. 그럼 맵은 똑같은 거죠? 그럼 결국 그냥 먹게 해주면 안 되나? 그거랑 비슷하네. 슬렌더리나랑. 그쵸? 슬렌더리나 안 보면 되던데 얘는 뭐 다른 뭐가 있나요? 여긴 내가 왔던 방이잖아. 뭔가 괴물이 근처에 있다든지 뭐, 아유 이거 클릭하기 아주 그냥 환장하겠네. 괴물이 뭐 근처에 있다든지 그거에 대한 뭐 이런 정보라든지 이거 해봐야지 그냥 아는 거죠. 어디 보자. 써보자. 이게 무슨 표시죠? 이거 내가 저기가 어딘지를 모르겠어. 맵을 잘 알아야지 이게 힌트가 도움이 되는구만. 자, 일단 돈은 많이 찾고 있고요. 야, 클릭 좀, 클릭 좀요? 아, 이거 키 설정 진짜 이상하다. 어? 멈췄어. 자, 키 설정 요건 없애버리고 그럼. 아이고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어떻게 도망가라는 거야? 또 너야? 광고님? 자비 좀요? 광고가 자비가 없네. 귀신보다 더 무섭다, 야. 잠깐만요. 정상으로 하지 말고 이제 쉬움으로 가야 될 것 같죠? 나는 정상이 아니다. 이런 걸 판단해버렸어. 쟤는 어떻게 피하는 거죠? 그리고 요 눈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보는 거잖아요? 눈을 이용해가지고 괴물을 찾는 건데 저 눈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인지 능력이 떨어지나 봐. 저기 어디 있다는 얘기인지 전혀 모르겠어. 전혀. 이번엔 왜 나 보석 하나, 가방 하나도 안 주니? 이 방에 몇 개 있었잖아. 점점 하면 할수록 그 보너스가 없어지는 건가? 하여튼 없고요. 좀 넓은 방에 가서 찾아봅시다. 마우스 커서는 또 왜 여기 있어?
그러니까 요걸 눈을 써가지고 할 수 있으면 좀 내가 알아볼 수 있게 좀 알아먹을 수 있게 뭔가 표시가 났으면 좋겠는데 전혀 내가 알아먹을 수 없게 표시가 나니까 좀 그 시기하네요. 한번 일로 가볼까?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아, 여기가 그냥 거기구나. 그냥 거시기가 거시기네. 그래서 여기가 길이 되게 일방통이구나. 요 무슨 뭐 저런 데 있다고 해요. 무슨 파이프가 보이고 그런데. 이 방은 아까 들어왔던 방이고 열쇠를 찾았는데 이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죠? 나갈 때 쓰는 건가 보다. 그쵸? 여기 집에 있을지도 모르니까 저 위에 뭐 상자 세 개 보이고 이런 데를 제가 가고 있다는데, 저기 어딘지 알 수가 있나? 여기 1층? 맵이 되게 넓네? 왜 흔들리고 있지 얘는? 뭘 실행을 하라는 거야? 내 뒤에 있나요 지금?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얘도 슬렌더리나처럼 안 보면 안 잡히는 건가요? 잘 모르겠네. 왜 클릭이 안 돼? 자, 일단 봅시다 어디 있는지. 뭐 방황하고 있네. 무슨 되게 근처는 아닌 것 같으니까. 하여튼 사람이 귀신보다 돈이 더 무섭기 때문에 목숨 걸고 돈 캐러 왔죠? 이거 빼먹기 되게 쉽네. 빠뜨리고 가는 게 거의 일상다반사겠는데요? 그리고 주변에 요런 거를 좀 잘 알아놨다가 지형지물을 다 외워야 되네, 이 게임을 제대로 하려면. 그쵸? 어떤 길 돌아갈 때는 위험하니까 스킬 한번 써주고요. 저기는 지하실은 아닌 것 같죠? 일단 문처럼 생겼는데 문은 아니네. 비밀문 같은 거 아니냐? 아닌 것 같고요. 나 길을 잃었어. 어떻게 하면 좋아? 와, 이거 빼먹기 진짜 쉽게 만들어놨다. 길을 이렇게 딱 좋게 만들었는데 나 길친데. 자, 딴 게임 할 때도 몇 번 보여드렸지만 제가 살짝 길치기가 있는 거 아시죠? 하나, 둘, 셋, 넷. 대박이네. 나 못 나가는 거야, 그리고? 그랬으면 정말 대박이었지만 그런 거 같진 않았고요. 이제 여기서 딱 만나서 죽으면 딱 좋은데 5개밖에 안 남았잖아. 나를 살려 한 판에 이렇게 깨게 해줄 리가 없잖아.
이제 어떻게 나가지? 나 올라오는 길을 까먹어버렸는데 나? 뭐 이런 인간이 다 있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 진짜 까먹었어요. 아, 여기 목줄 달리고 이거 아까 여기구나. 걔가 귀신이 지나갔던 곳이. 잠깐, 지도가 있다. 이렇게 생겼대요. 앞으로 쭉 가면 그럼 길이 나오겠네? 제가 길치긴 하지만 지도는 잘 읽어요. 얘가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아버지 옆에서 내비게이션 없는 시절에 아버지 옆에서 지도를 읽어주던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지도는 잘 읽습니다. 여기는 신발 있던 방이죠? 그럼 여기도 지도를 볼 수 있겠네? 신발 있던 방에서, 아, 이게 되게 간단하네, 집이. 구조가 엄청 간단하군요. 그럼 가방을 4개를 어떻게 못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아, 주변에 오면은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면 귀신이 주변에 있다는 뜻인 것 같죠? 심령현상이 일어나면 문 열고 들어오나? 문 열고 들어올 수도 있겠네. 갔나 보다. 나머지는 어디서 찾지? 여기 있냐? 심하다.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 다 잘 뒤져야겠네, 완전히. 혹시 냉장고 안에는 없고요. 우선 집은 구조는 되게 간단하군요. 그걸 몰랐네. 어이구야, 이렇게 귀한 것을. 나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귀신의 눈을 통해서 제 모습을 봤습니다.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았어. 아주 좋은 수확이었다. 하여튼 맵은 다 외운 것 같은데, 깰 수 있을까요? 일단 공포게임은 아닌 걸로. 무서워야 공포게임이지. 아, 광고가 자비가 없다. 광고가 더 무섭다. 뭐 이런 느낌이고요. 계속 하자요. 이번에도 못 깨면은 난이도 낮출게요. 그래서 맵은 다 외웠으니까 아까보단 좀 낫지 않을까요? 일단 20개 찾아야 되는데, 아유, 클릭이 안 된다. 대충 가까이 가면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하나 찾았고, 아까 열쇠 있었던 거 못 찾았고, 그러면은 뭐 거의 최단 거리로 가는 길이 여기로 들어가서 그 G 아시죠? G. 뭐 G는 아니고 모르모트인지 생쥐 길 찾기. 한쪽 벽 타고 도는 게 최고잖아. 길 빼먹을 일도 없고. 자, 두 개 찾았고, 그 다음엔 여기 세 개 찾았고, 네 개 찾았네? 다섯 개.
찾았고, 여기 뭐 있겠죠? 없네? 왜 없지? 자, 한번 눈 한번 써볼게요. 이걸 보고 내가 얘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있을까요? 뭔가 지하에서 1층으로 올라올랑 말랑 올라올랑 말랑 하는 것 같은데 좀 기다리고 있어야 되나? 나가지 뭐 귀찮은데. 이런데 돈 없었고, 이거 촛불 이런 거 있었잖아 아까. 너 일로 오고 있니? 심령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지는 않으니까 아직은 안전한 것 같고요. 위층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 여기 그거 있던 방, TV 있는 방, 아늑한 방. 여기 상자, 오늘따라 돈주머니가 안 보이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심령현상이 안 일어나니까 그냥 올라가도록 하죠. 아, 위층이 있네. 아래층만 갔었네, 생각해보니까. 뭘 실행하라는 거야? 아, 올라오고 있네? 나 잡혔네? 제가 도망가는 데는 별로 일가견이 없어요. 광고에 자비가 없다. 광고가 제일 무섭다. 그렇고요. 게임 하나만 있으면 당신도 음악가다. 가라 좀. 정상 말고요. 저는 정상이 아니야. 정상이 아닌 걸로. 룬이 더... 아, 찾아야 할 동가방 개수가 줄어들었구나. 룬도 더 많이 주고 뭐 그런 건가요? 하여튼 제가 위층 지도를 잘 알았다고 생각해봤는데 생각해보니까 위층을 안 가봤어. 이거 뭔가 키 설정을 잘못해가지고 마우스 커서가 왜 오른쪽에 있지? 근데 12개 찾아야 된다고 뭐 더 쉬워진 건 아니잖아. 아, 요렇게 있으면 더 쉬워졌을 수도 있죠. 어우, 이거 진짜 마우스 설정 잘못했다. 방을 순서대로 돌아서, 아유, 진짜 환장하겠네. 순서대로 돌아서, 4개 찾았고요. 핏자국은 먹고. 이 방에 뭐 있겠죠? 이번엔 아까 없었으니까. 이게 약간 랜덤 스팟이 정해져 있네요, 거의. 하다 보면은 고수가 되면은 거의 외우겠는데요? 근데 저하고는 관계없는 얘기죠. 자, 마지막. 아, 뭐 여기 항상 있었는데 없고, 신발은 아무 도움 안 되고, 열쇠도 못 찾았고. 자, 망했으니까 이제 여기서 스킬을 쓰고, 촛불 있는데 여기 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아래층에 제일 먹을 게 많았으니까 아는 곳으로 갑시다.
랄랄라 어딨냐? 열쇠를 찾아야지 결국 그 열쇠를 통해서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쵸? 이렇게 넓은데 사실 만나기도 쉽지 않은데 아까는 어떻게 그렇게 자주 만났던 걸까요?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되게 넓어가지고. 그리고 저기 좀 세련된 느낌이라고 해서 무섭지가 않네요. 열쇠를 찾아야 합니다. 아까는 열쇠 되게 쉽게 찾았었는데 열쇠 위층에 있나 보다. 열쇠 있는 스팟이 그 침대 위랑 시작한 위치랑 실행? 근처에 있으니까 튀란 얘기죠, 이 실행이라는 게. 그냥 바로 90도 180도 돌면 되지 뭐. 아까 여기 돈가방이 있었거든. 지나갈 수가 있나? 아이고, 뭐가 막 바닥에 흔들리는데? 이런 심령현상이 일어나면은, 그쵸? 귀신이 있는 거죠? 위층으로 갈까 그냥? 나 위층 가는 길을 몰라. 저기 막힌 곳인데? 어디로 가야지 도망을 갈 수가 있을까요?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열쇠만 찾으면 이제 나가면 되는데 열쇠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 가방 무조건 다 찾아야 되는 거 아니네요? 그쵸? 무조건 다 찾아야 되는 게 아니네. 실행 앞에 있어? 뒤에 있어. 앞에 있구나. 미안, 미안, 미안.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내 발이 더 빠른가 봐요. 지금 봤더니. 여기로 가면 안 되고, 여기 막힌 길이고, 여기로 가서 옆으로 돌면 올라가는 길이 있겠죠? 내가 길을 다 알아, 이제. 이지 모드를 했더니 위층에 올라갈 필요 없이. 아이고, 나 걸렸어. 꼈어. 안 가죠? 네, 가졌고요. 축하해요. 잘했어요. 왜 내 전화에 대답하지 않으세요? 전화를 걸었어야 대답을 하지. 지금 말하고 싶지 않아. 미안해. 이제 무언가가 있던 것 같이 느껴져. 뭔 소리 하는 거야. 봤잖아, 네 눈으로. 네, 계속 하자요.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게임이 끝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광고 때문에 심장이 떨어지는.
광고가 이 세상에 제일 무섭다는 걸 깨닫게 해주는 그런 게임이군요. 하여튼 저의 엄청 허접한 실력으로 정상 난이도도 못 깨고 쉬움 난이도로 해가지고 겨우 깼네요. 더 열심히 했으면은 정상 난이도도 깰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네, 후덥지근한 이 날씨 속에서, 이 찌는 듯한 또 무더위 속에서 얘하고 술래잡기를 하고 있어야 되나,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 얘군요. 얘 예쁘게 생겼네. 나중에 만나면 데이트나 해야지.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